선포하여 사울이 삼식만이 물려들게하여 주옵소서 성경이 뻥 뚫리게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세례가 감게하야 주시옵시고 신의 모든 질병을 치러받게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범사에. 자라요 목회 열심히 해 신앙생활 열심히 해 기도도 해다해 해. 사탄이가 다 하라 그래 그러면 성령 세례는 받지 마왜 성령 세례 받으면요 사탄 나라를 무너지는 거 절대 여러분 속으면 안 돼요 네가 400년 1장의 4절 5절의 약속이야 주님이 하늘 나라 가면서 마지막 한 유언이야 유언. very, will will 너희는 will will 요한으로부터 물로 세례를 받았으나 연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받으리라. 근데 지금 but 한국 교회는요 성령 right 세례를 가르치도 않고 철교도 안 하고 2000년 동안 사기당한 것처럼 성령 세례가 없어졌다 그래 전부 주일날 설교를 웰빙 설교하고 말이야 땅에서 성공하자 말이야 그래서 한국 교회가 힘을 잃은 거예요 구원을 받고 교회를 다니면요 so 이거는 콩가루 집안이요 콩가루 집안 시험이 오면요 금방 날아가 like 불면 그냥 성도들이 휙다 날아가거든요 그러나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되느냐 가문 교회처럼 되는 거예요 like 영하 15도 되는 날씨였는데도 세상에 말이야 밑에 스트로프 한장 깔고 여기다가 그냥 입을 하나 덮고 우리는 이렇게 투쟁했다 이거야 이것이 it. 바로 한덕이라는 중경이 이것이 바로 죽어도 살아도 지구촌의 가문교회 같은 교회가 있어 없어 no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나는 Because right 120만. Massive, church, 1 0만 명을 만들고 i g h t now, m 만 f 한강대교까지 to 만 x p a n d this p r 야